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백두산 여행 중에서 장백폭포를 다녀왔습니다. 장백폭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보이는 영상에 저 멀리 보이는 거 있죠. 요게 지금 장백폭포입니다. 쭉 보면 안개같이 쭉 끼고 위에서부터 멀리서부터 떨어져 나오죠, 물줄기가. 그리고 장백폭포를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. 여기는 이제 장백폭포를 이제 가는 길, 수증기가 올라오죠. 요게 장백폭포에서 나오는 온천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온천이 나옵니다. 온천 물 김이 모락모락.
자, 그 백두산에 있는 폭포, 즉 장백폭포, 백두폭포, 비룡폭포, 이 같은 얘기입니다. 이렇게 부르는 거고, 이 장백폭포는 백두산 천지, 예, 아시죠? 천지에서 발원한 물이 이 장백폭포를 거쳐서 중국으로 흐르는데, 이 강이 바로 이제 송화강의 발원지가 되겠습니다. 사실 금강산 역시 봉래산, 송악산, 계곡, 개골산 등 이름이 여러 가지로 쓰고 있듯이 백두산도 조선시대에는 조선인들이 장백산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다 같은 이름이 쓰듯이 이게 장백폭포에 대해서 여러분 앞에 영상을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도 시간이 되시면 나중에